자, 안녕하십니까. 전기 자전거로 배달 투잡을 하고 있는 배달의 신입니다. 자, 오늘 어, 잠깐만요. 자, 오늘은 팔월 육일 수요일이었고요. 자, 오늘 배달한 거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자, 오늘은 저 깜빡하고 어, 자전거 계기판 사진은 찍지 못했습니다. 자, 오늘도 어, 요즘에 평일 기준으로 에스엔디 바이크 브이칠을 다시 열심히 사용을 하고 있어요. 다시 사용하면서 드는 느낌은 음, 역시 좋은 전기 자전거다. 예. 어, 물론 동도보다 어, 뭐 파워나 속도 면에서는 조금 아쉽지만 뭐 동도가, 예, 동도 에스 팔 프로 제품이 뭐 스펙이 상위 스펙이니까 그건 어쩔 수 없습니다. 어, 근데 제가 이용했던 전자 중에서 어, 굉장히 마음에 들어하는 전자인 거는 맞아요. 예. 그래서 음, 이제 타고 내리는 거에 좀 불편함이 있지만 어, 그거 외에는 굉장히 만족하고 있는 어, 자전거입니다. 예. 어, 전체적으로 다 좋아요. 그리고 그 에스엔디 바이크 이용하셨던 분들은 어, 되게 만족하시는 게 이제 완성도가 높다. 어, 그런 이야기를 좀 하시는 부분도 있죠. 자, 일단 뭐 그렇고요. 어, 오늘 좀 지금은 시간이 늦었어요. 지금 거의 이제 한 시가 다 돼가고 있고, 어, 빠르게, 어, 결과치 이야기하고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어플 세 개 사용해서 배달을 했었고요. 자, 그래서 오늘 총 합계는 미션비 포함해서 십사만 천오백오십 원 되겠습니다. 자, 이 중에서 이만 칠천오백 원이 이제 미션비가 되겠고요. 배달은 총 스물아홉 건 했습니다. 자, 그래서 평균 단가는 사천팔백팔십 원 되겠고요. 자, 주행은 오십오 킬로미터 했어요. 자, 그리고 배달 시간은 여섯 시간 일 분. 자, 이 시간은 이제 자전거를 세팅해서 출발한, 출발하는 시점, 그리고, 어, 다시 자전거를 정리하기 직전, 예, 딱 그렇게, 예, 출발지와 도, 그 종, 그 출발, 출발할 때와, 어, 종료할 때가 같은 장소에서 체크를 하는 거고요. 중간에 뭐 콜 사거나 뭐 휴, 휴식을 한다거나 뭐 이런 시간은 모든 게 다 포함이 돼 있는 시간입니다. 예. 자, 그래서 제가 배달을 하려고 시작한 시작, 어, 순간부터 그 배달을 종료한 순간까지 모든 게 포함이 돼 있는 시간이에요. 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아, 이거 왜 얘기하냐면은, 예, 어떤 분이 댓글로 물어보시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한 번 더 이야기를 드린 거고. 자, 그래서 시급은 이만 삼천오백삼십 원 나왔어요. 자, 지금 평일, 어, 지금 월화수부터, 예, 이렇게 요번 주부터 본격적으로 새로운 지역에서 배달을 좀 하고 있는데, 어, 아직 지역이 익숙하진 않아요. 예, 지도를 봐야 되고, 어, 한 번씩, 어, 방향을 잃어버립니다. 예, 그래서, 어, 좀 역방향으로 갔다가, 아, 잘못 가고 있구나 해서 다시 정방향을 잡고, 어, 주행을 하는 그런 실수가 좀 반복이 되고 있어요. 자, 이거를 좀 그나마 어, 실수를 안 하려면은 눈에 지도상에 눈에 띄는 그 표시되는 건물들이 있을 거예요. 자, 그런 거를 좀 숙지를 해야 되는데 아직 그런 부분이 숙지가 잘 안 되다 보니까 좀 헤매고 있는, 음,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래도 그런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시급이 이만 삼천 원 나오고, 그리고, 어, 월요일 제외하고는 지금 괜찮게 만족하는, 음, 결과가 나오고 있어서, 어, 지역을 바꾼 거에 대해서, 어, 좀, 어, 기분이 좋습니다. 예, 만족하고 있어요. 자, 그리고, 어, 전체적으로, 어, 저 같은 경우는, 어, 지역을 좀 바꾸기 좀 쉬운 상황이었어요. 예, 본업 자체가 이제 본업 끝나고 바로, 어, 배달을 시작할 수 있게, 예, 그쪽 지역에서, 예, 회사가 있는 지역에서 아예 배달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좀, 음, 시작할 때 여유롭다? 어, 그런 게 좀 있어요. 예. 전에는 최대한 칼퇴근해서 빨리 부랴부랴, 어, 가, 음, 와가지고 자전거 준비하고 배달을 한다라고 했으면은 지금은 좀 여유롭게 하다 보니까 마음이 좀 편해요. 예. 그래서, 어, 그런 게 솔직히, 아, 빠-, 부업을 좀 늦게 시작하면은 은근히 그게 스트레스가 오거든요. 뭐 삼십 분에서 한 시간 평상시보다 늦게 시작한다. 자, 그러면은 아, 아, 좀 속상해요. 예. 그래서 스트레스가 오는데, 자, 요즘에 지금, 음, 삼 일 하면서 느끼는 거는 그런 스트레스는 없어서 좋다. 예, 부업이 실제로 늦게 끝나더라도 월요일 같은 날은 이제, 아, 부업이래. <laughs> 예, 부업이 늦게 끝나는 게 아니라 전업, 아, 그러니까 본업이, 예, 회사가, 음, 늦게 끝나더라도, 어, 그래도 좀, 어, 빨리 시작할 수 있는 이제 환경이 됐기 때문에, 어, 좀 괜찮아요. 자, 그리고 월요일 같은 경우는 좀 이제 본업이, 어, 회사 일이 좀 늦게 끝났어요. 늦게 끝나도, 어, 예전 같았으면은, 하, 그냥 오늘은 배달 접어야 되나 막 이런 생각을 하면서, 어, 일을 쉬었을 수도 있습니다. 네, 어차피 뭐 집에 도착하면은 시간이 너무 늦어버리고 얼마 하지도 못하고 막 이런 생각이 좀, 어, 부정적인 생각이 좀 들어요. 예. 근데, 어, 지금은, 음, 그렇지 않죠. 어쨌든 뭐 바로 시작할 수 있으니까, 예, 그런 점이 좋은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음, 저처럼, 어, 이제 퇴근, 본업 퇴근하고 이제 집에까지 와서 부업을 시작하시는 분들 중에, 아, 좀 시간 소비가 많다, 이제 그런 분들은, 어, 저처럼 아예 그 회사 근처에서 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예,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좀 쉽게 선택하고 지역 이동을 좀 할 수가 있었어요. 예, 원래는 이제 애초에 그냥 지역을, 어, 바꾸려고 생각을 했었는데, 어, 좀 이런저런 사정들 때문에, 어, 바꾸지는 못하고, 음, 그러다가 이제 이번 주부터, 어, 좀 지역을 바꿔서 한번 해보고 있는데, 어, 아직까지 결과로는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씩 좋아지고 있죠. 예, 월요일날 칠만 원대, 예, 화요일날 십이만 원대, 그리고 오늘 수요일 십사만 원대 이렇게 수익이 조금씩 올라가고 있어요. 아직 지역 파악은 안 됐지만 그래도 괜찮게 하고 있다. 예, 물론 시간은 조금씩 차이는 있지만 그래도 다섯 시간 이상씩 지금 배달을 하고 있거든요. 어, 그래서 다섯 시간에서 여섯 시간 했던 그런 수익들이 요 정도는 된다. 그래서, 어, 앞전에 한번 말씀드렸죠. 어, 안 되시면은 지역을 바꿔보는 것도 방법이다. 예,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좀 바꿀 수, 바꿔도 그렇게 크게 부담되지 않는 상황이라서 그렇게 했던 거고요. 그리고 또 하나의 단점은 이제 자전거를 보관하는 장소를 구해야 됩니다. 예. 그냥 뭐 길바닥에 놔둘 수도 있겠지만 뭐 도난 분실 걱정도 좀 되고요. 어, 그리고, 어, 방, 좀 뭐 햇볕에 노출도 되고, 어, 비에 노출도 되고 그러다 보면은 아무래도 안 좋겠죠. 그래서 조금, 어, 좀 보관, 보관하면서 돈을 내더라도 안전하게 보관이 되고 환경이 좋은 곳, 예, 온도 유지가 되는 곳, 그런 곳을 찾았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이제 공유 창고예요. 예전에 제가 한번 이야기 드려, 드렸을 거예요. 제가 수원 인계동에서 하려고 공유 오피스를 알아봤었어요. 공유 오피스가, 어, 사무실용으로 쓰면은 좀 비싼데, 어, 그냥 집기류 같은 거, 책상 같은 거 없는 그냥 창고식으로 쓸 수 있는 그런 곳이 있었어요. 예, 공유 오피스에다가 그 인계동에 있는 공유 오피스 몇 군데 전화하다가 이제 창고식으로 쓸 수 있는 곳이 있고 전기도 쓸 수 있다라는 조건에 그때 아무튼 좀 저렴하게 해주신다고 했었어요. 어렴풋이 기억나는 게 한 칠만 원인가 팔만 원 했던 것 같습니다. 한 달에. 그리고 삼 층인가 사 층인가 아무튼 층수는 정확히 기억 안 나는데 엘리베이터가 있었는데, 어, 엘리베이터 그냥 눈대중으로 봐도, 어, 자전거 들어갈 수 있는 그 정도 사이즈였고, 예, 그래서 원래 인계동에서 그렇게 해볼까 했다가 포기했죠. 그때는 아, 그냥 집에 와서 시작하자. 어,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어, 공유 창고란 거를 지금 빌려서, 어, 월 결제도 되고요. 아니면 분기나, 예, 반년 단위로 이렇게 장기적으로 또 결제를 할 수 있어요. 자, 그러니까 장기로 결제를 하게 되면 좀 더 할인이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첫 달이고 그리고 어떠한 변수가 생길지 모르기 때문에 일단은 한 달로만 결제를 하고 해보고 있습니다. 어, 근데 좀 불편은 해요. 예, 불편합니다. 거기서 이제 옷을 갈아입고 뭐 장비 세팅해서 자전거를 꺼내서 나가는데, 어, 겨우 빠져요. 겨우 자전거가. 그 브이칠이 또, 어, 이제 배달대까지 이제 거치를 하게 되면은 좀 길거든요.
어, 그러다 보니까 좀 자전거를 넣고 빼는 게 조금 힘든 부분이 있는데, 어, 그래도, 어, 그런 불편함을 겪더라도, 어, 확실히 그래도 부업을 좀 빨리 시작할 수 있고, 어, 본업과 부업 사이에 시간을 단축할 수 있다라는 게 굉장히 큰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좀 이제 부업까지 하고 나서 퇴근하는 시간이 지금 조금 늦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도 좀 조절을 해야 될 것 같은데, 근데 아직까지는, 어, 원래 하던 지역에서 부업 끝내고 집에 들어갈 때 그 체력이, 어, 별 차이 없는 것 같아요. 예. 더 피곤하다 뭐 이런 느낌은 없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만족하고 있다. 음, 그래서, 어, 뭐 하고 싶은 얘기는 결론은 그거예요. 뭐 내가 지금 하던 지역에서 정말 안 된다. 어, 아니면은 본업 끝나고 집에 가서 배달하려면은 중간에 소비되는 시간이 너무 많고 아깝다. 예, 이러시는 분들은 저처럼 한번 시도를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아, 항상, 항상 말하지만 생각이 너무 길면은, 음, 생각으로 끝나요. 그래서, 어, 생각한 거를 한번 도전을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예. 자, 아무튼 네, 오늘은 이 정도로만 하고 마치겠습니다. 자, 오늘, 어, 지금 이제 한 시가 됐기 때문에 빨리 집에 들어가서 씻고, 어, 자고 또 아침에 또 일찍 일어나서 본업해야 돼요. 아, 아무튼 빠듯하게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 네. <laughs> 아무튼 이번 달 뭐 아무튼 이렇게 좀 하고 있어요. 어, 궁금하신 거는 이제 댓글 달아주시거나 아니면은, 어, 저희 이제 오픈톡방을 운영하고 있거든요. 예, 오픈톡방, 어, 배달의 신 검색하시면은, 예, 들어오실 수 있고, 비밀번호는 오 다섯 개, 예, 입력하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자, 또 마치겠습니다. 자, 오늘도 배달하신 모든 라이더분들 고생하셨고요. 예, 감사합니다.